네, 유튜브 전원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매물 브리핑 청춘 이종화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릴 매물, 조용하고 한적한 산골 횡성 둔내입니다. 산골에 소재하고 있는 아담한 토지 백팔십 평, 그리고 토지 내 기시설된 신고된 여섯 평의 농막 한 동과 부대 시설물 일체로 해서 일억 이하대 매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매물 매입하시게 되면 주말에 가족끼리 내려오셔서 산골 주말농장 운영하실 수 있고요. 기존에 신고된 여섯 평의 농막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 십이월부터 시행 예정인 체류형 쉼터 용지로도 적합한 매물이 되겠고요. 계획관리지역의 밭입니다. 아, 농막 헐어내시고 아담하게 이십 평, 삼십 평 남향으로 예쁜 전원주택 짓고 포근하고 행복한 산골살이 생활할 수 있는 터전의 물건으로도 적합한 매물로 소개를 드립니다. 매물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둔내면 화동리 해발 육백 고지 청정한 산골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는 전체적으로 삼백오십 평가량 되는데요. 여기서 절반가량을 분할해서 모양 좋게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백칠십 평, 그리고 들어오시는 진출입 도로 부분이 있습니다. 지분 열 평을 해서 백팔십 평이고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에 현재 지목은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맨 안쪽으로 해서 여섯 평의 농막이 남쪽 방향으로 이렇게 앉혀져 있습니다. 자, 전기 들어와 있고 수도시설 되어 있고요. 내부 깔끔하게 되어 있는 상태인데 매도인분께서 내부 도배도 깨끗하게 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어, 토지는 현재 경사가 없는 평지 수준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모양은 현재 한 필지가 삼백오십여 평 모양 그대로인데요. 여기서 딱 절반을 잘라서 드립니다. 현재 가운데 전봇대가 하나 서 있죠. 아마 그쯤 전후로 해서 분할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적당한 주말 농장 면적이고요. 집도 삼십 평 이상 충분히 지을 수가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입구 쪽은 포장이 잘 닦여져 있고요. 예, 단풍나무하고 소나무가 한 그루, 예, 조경수로 서 있는데, 개략적으로 측면 경계, 위쪽 경계는 저 뚝 위쪽이 도로인데 위쪽 도로와 경계를 이루고 있고, 전봇대를 기준으로 해서 일자로, 예, 농막 옆으로, 예, 경계고요. 예, 뒤쪽은 농막 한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이격거리를 두고, 예, 뚝이 있습니다. 뚝이 경계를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자, 바깥쪽에 야외 수도 나와 있고요. 정화조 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조그만 신발장, 자, 욕실, 화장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단촐합니다. 자, 싱크대, 상부장 조그맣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냉장고 놓여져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냉장고도 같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다락 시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벽면도 그 뭐 더럽지는 않은데 요 벽 부분, 천장 부분까지 해서 매도인분께서 자, 계약이 돼서 매매가 되면 도배를 해 드리는 조건으로 매매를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자, 오늘 물건은 해발 육백 고지입니다. 공기 좋고 청정하고 포근하게 살짝 거리를 두고 사면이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인 분지형 산골 마을이고요. 계획관리지역에 밭으로 되어 있어서 주말농장, 체류형 쉼터, 농막부지, 그리고 산골 전원주택 용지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현재 산골이라서 광역상수도는 이미 되지 않았지만 전기, 통신, 인터넷 모두 원활한 그런 환경이고요. 현재 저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하천정비공사 그리고 조그만 전원주택을 한 채 짓고 있어서 차량이 지금 왕래를, 공사 차량이 왕래를 간간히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화동리, 공기 좋고 교통 좋고 인심 좋고 살기 좋은 고장, 자, 산골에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농지 바람필지와 도로지분 십 평에서 백팔십 평의 토지, 그리고 신고된 여섯 평의 농막과 자, 기반시설 일체로 해서 자, 희망가격 일억 이하대 팔천만 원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자, 횡성 둔내시내 외곽에 자리하고 있는 둔내역 부동산입니다. 공삼삼 삼사삼 구육백 번으로 연락 주시면 오시기 전에 지번 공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현장 안내 잘 받아보실 수 있고, 수고하셔서 좋은 분이 매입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산골 터전으로 가꾸시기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